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전기안전관리에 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중 전기기계, 기구의 기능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CB는 부하 전류를 개폐시킬 수 있는 대전류를 차단하는 장치죠. 2. ACB는 진공이 아니라 공기 중에서 차단 동작을 하죠. 3. DS는 회로의 무부하 시 개폐를 해야 하죠. 4. 피뢰침은 천둥, 번개, 벼락으로부터 발생하는 이상전압을 대지로 방전시키죠. 전기기계, 기구의 기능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다음 중 전동기를 운전하고자 할 때 개폐기의 조작 순서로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1단계 메인 스위치, 2단계 분전반 스위치, 3단계 전동기용 개폐기 순서이고 off는 반대 순서로 조작하면 되죠. 인입 개폐기 LS를 개방하지 않고 전등용 변압기 1차 측 COS만 개방 후 전등용 변압기 접속용 볼트 작업 중 동력용 COS의 접촉, 사망한 사고에 대한 원인과 거리가 먼 것은? 1. 인입구 개폐기 미개방한 상태에서 작업하는 것. 2. 동력용 변압기 COS 미개방. 3. 안전장구 미사용은 사망사고의 원인이 되지만 정답은 4번. 전등용 변압기 2차 측 COS 미개방은 사망사고에 대한 원인이 되지 않죠? 단로기를 사용하는 주된 목적은? 정답은 4번. 단로기 DS의 목적은 무부하 선로의 개폐 조작이죠. 고장 전류를 차단할 수 있는 것은? 정답은 1번. 차단기 CB는 고장 전류 및 대전류를 강제 차단하는 장치죠. 기중 차단기의 기호로 옳은 것은? 정답은 4번. ACB로 교류 1000V 이하에서 사용하죠. 다음 중 전동기용 퓨즈 사용 목적으로 알맞은 것은? 정답은 4번. 퓨즈는 회로에 흐르는 과전류를 차단하는 목적으로 사용하죠. 고압전로에 설치된 전동기용 고압전류 제한 퓨즈의 불용단 전류의 조건은? 정답은 2번. 정격전류 1.3배의 전류로 2시간 이내에 용단되지 않는 것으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온도 조절용 바이메탈과 온도 퓨즈가 회로에 조합되어 있는 다리미를 사용한 가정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다리미에 부착되어 있던 바이메탈과 온도 퓨즈를 대상으로 화재 사고를 분석하려 하는데 논리기호를 사용하여 표현하고자 한다. 다음 중 어느 기호가 적당한가? 단, 바이메탈의 작동과 온도 퓨즈가 끊어졌을 경우를 0, 그렇지 않을 경우를 1이라 한다.
해설을 보면 bimetal의 역할은 일정한 온도에 이르면 자동으로 회로가 열려서 전류가 차단되는 역할이죠. 온도 퓨즈는 bimetal이 고장났을 때 과전류에 의해 퓨즈가 끊어지면서 전류가 차단되는 역할을 하죠. 문제의 단서 조항에서 bimetal이 작동했을 경우가 0, bimetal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를 1, 온도 퓨즈가 끊어졌을 경우를 0, 온도 퓨즈가 끊어지지 않았을 경우를 1로 했을 때 우선 bimetal이 작동을 하는 경우에는 회로가 열려서 전류가 차단되므로 온도 퓨즈가 끊어지던 끊어지지 않던 모두 화재가 발생하지 않겠죠? bimetal이 고장나서 작동하지 않을 경우에는 온도 퓨즈가 작동해서 퓨즈가 끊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화재가 발생하지 않지만 온도 퓨즈도 끊어지지 않았다면 화재가 발생하게 되겠죠? 따라서 bimetal이 고장나서 작동하지 않고 온도 퓨즈도 끊어지지 않았을 경우에 화재가 발생하므로 두 개 다 1일 때 화재가 발생하는 출력값 1을 도출하겠죠? 두 가지 입력값이 모두 1일 때만 출력값이 1이 되는 논리곱 AND 게이트는 정답 3번. 다음 중 누전 차단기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누전 검출부, 영상 변류기, 차단 장치와 정답은 4번 전력 퓨즈가 아니라 시험 버튼, 트립 코일 등이 구성 요소죠. 개폐기로 인한 발화는 개폐 시의 스파크에 의한 가연물의 착화 화재가 많이 발생한다. 다음 중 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틀린 것은 1. 가연성 증기, 분진 등이 있는 곳은 방폭형을 사용해야 하죠. 2. 개폐기를 불연성 상자 안에 수납해야 하죠. 정답은 3번 비포장 퓨즈가 아니라 포장 퓨즈를 사용해야 하죠. 4. 접속 부분의 나사 풀림이 없도록 해야 하죠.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과전류 차단 장치는 반드시 접지선이 아닌 전로에 직렬로 연결하여 과전류 발생 시 전로를 자동으로 차단하도록 설치해야 하죠. 정답은 1번 직렬로 연결해야 하죠. 정격전류 20A와 25A인 전동기와 정격전류 10A인 전열기 6대에 전기를 공급하는 200V 단상 저압 간선에는 정격전류 몇 암페어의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여야 하는가? 먼저 과전류 차단기의 정격전류는 3 곱하기 전동기 정격전류의 합 플러스 전열기 정격전류의 합이죠.
문제의 조건을 공식에 대입하면 3 곱하기 정격전류 20A 플러스 25A 플러스 정격전류 10A인 전열기 6대이므로 10 곱하기 6 계산하면 195A. 정답은 1번. 계산된 정격전류 195A보다 높은 전류의 차단기를 사용해야 하므로 200A의 차단기를 시설하면 되죠. 전류가 흐르는 상태에서 단로기를 끊었을 때 여러가지 파괴작용을 일으킨다. 다음 그림에서 유입 차단기의 차단 순서와 투입 순서가 안전수칙에 가장 적합한 것은? 정답은 4번. 차단할 때는 니은, 디귿, 기역 순서로 하고 투입할 때는 디귿, 기역, 니은 순서로 하죠. 이 문제는 2009년, 13년, 18년, 19년, 21년도에 출제된 문제로 빈번하게 출제되는 문제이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